예, 선생님 작품 열애 잘 들었습니다.
<laughs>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른 이의 고통을 묻는 것은 그 물음부터가 면구스럽고 염치 없는 일이지만 선생님 사부님께서 쓰러지시고 홀로 세 자매를 키우시면서 고생했던 이야기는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정말 사면초가라고 생각될 때가 많은데요. 힘겨울 때 힘이 되어준 것이 종교였다는 인터뷰를 어디서 봤어요.
네, 네.
예, 그래서 궁금해서 여쭙습니다. 선생님의 신앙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께 힘이 되어준 종교와 또 그 종교를 만나게 됐던 과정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종교는 이렇게 다가가기 참 어려운 것이잖아요.
예.
저는 대학 때까지도 종교를 가지지 않았습니다.
네.
누구에게 완전히 의존한다든가 하는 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고, 말하자면 그 생각 자체가 굉장히 이제 건방지고 독단적으로 살아가던 그런 버릇이 있었어요. 77년도에 남편이 쓰러지고 이제 중환자 생활을 하면서 누가 건드려도 정말 무릎을 꿇을 정도로 이제 전부 비참한 그런 이제 현상인데, 이렇게 물 같은데 무슨 붉은 물을 가져와서 요것만 이렇게 발을 씻어주면 깨어난다는 뭐 별별, 예. 거기서 이제 저도 몇 번 이제 사기를 당했죠. 나는 그때 생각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막바지에 있는 불쌍한 사람들에게 사기를 치는구나. 이게 가장 잔인한 방법이죠, 그게. 그 부근에 이제 혜화동 성당이 있었어요.
네.
혜화동 성당을 가보라고 하대요. 이제 그런 게 인연이 돼서, 제가 이제 그 혜화동 성당에서 성모님을 만나고 또 그 기적을 체험했어요.
네.
네. 근데 대개 그 십자 고상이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잖아요.
예.
제가 이제 마지막 자리에 딱 앉았는데 그 고개를 이렇게 들었어요, 예수님이. 그러면서 그래, 다 안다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 심정에는 그래, 내가 너를 안다 이런 말이 가장 자극적인 말입니다. 왜냐하면 남편이 한 달 이상으로 지금 눈을 감고 안 뜨고, 그리고 모든 것은 애매모호하고, 그리고 이런 불행을 남들에게 말하기는 싫고, 뭐 여하튼 그런 복잡한 상황에서 그래 다 안다, 이 말은 정말 너무 파격적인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울기 시작했는데 이상하게 이 울음이 끝나지를 않는 거예요. 그쳐지지가 않아. 그러면서 이제 가톨릭에 빠지죠, 제가. 제가 체험한 기적을 반드시 언젠가 말하리라. 또 글로 쓰리라. 그것 때문에 고통을 이겨냈어요. 그것 때문에 오늘의 힘겨운 것을 또 넘기고 내일의 힘겨운 걸 또 넘기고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는데 시어머니가 18년 동안 누워 계셨어요. 이렇게 온 몸을 못 쓰고. 그러니까 남편은 24년을 누워 있었어요. 남편 쓰러졌을 때 지금 막내가 2살이었습니다. 네, 젖먹이, 젖먹이. 남편 이렇게 병원비라든가 이런 게 엄청났고, 그 이제 그런 걸 해내는데 이런 생각이 들대요. 한때는 내가 이제 쥐약을 샀어요. 그래가지고 시어머니, 남편, 나, 자식들 다 한꺼번에 먹고 죽게. 어떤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까지도 했는데 그 생각을 물리치고 나서 이제 더 좀 잘 살려고 했죠. 자, 그랬더니 제 글이 특별히 다른 사람보다 뭐 크게 좋았을 리가 없어요. 그런데도 산문이 4개가 베스트셀러가 돼서 이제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 이제 병원비도 갚고, 병원비도 예상으로 퇴원했거든요. 네, 근데 병원비도 갚고, 뭐 아이들 이제 뭐 등록금 이런 것도 뭐 이제 다 할 수 있고.
그 많은 것들을 다 선생님이 쓰신 작품으로 일궈내신 거네요.
네. 네, 네. 열애라는 시는 상처와 연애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아무것도 나를 사랑해 주는 사람도 없고, 오직 예수님이 피를 흘리면서 돌아가시면서 부활한 것처럼 나에게도 이 피 흘림이 반드시 부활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네, 그걸 믿은 거죠. 내가 아무리 노점에 앉아서 물건을 팔아도 부끄럽지가 않았고, 왜냐하면 이것은 내 자식을 먹여야 되는 양식을 구하는 일이니까 이거는 부끄럽지 않고, 그리고 이것은 또 종교적으로도 이건 저기 떳떳한 일이다. 자식을 위해서 그래서 부끄럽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의 어떤 선생님의 확신까지, 선생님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서 얻게 되는 어떤 확신이 없다면 그 열애 같은 작품에서 고통에서 상처를 무릅쓰고 다시 그걸 끌어안는 종류의 에너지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성당 같은 데 다니면서 이제 강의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내 고통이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렇게 같이 함께 들어주는 거예요. 아, 저 사람도 그걸 참았는데. 지금도요. 그때 민음사에서 나는 마흔의 생의 걸음마를 배웠다. 그게 이제 그 뭐 다는 못 썼죠. 그 한 20%는 들어있을 거예요. 근데 그걸 우연히 읽은 사람이 지금도 중환자실에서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여기 뭐 어느 병원에 중환자실인데 그 선생님 듣고 선생님도 이 정도로 힘드셨나요? 저는 지금 도망가고 싶어요. 뭐 이런 분이 있어요. 그러면 당신이 도망가도 꼭 돌아오게 될 거다. 제가 그렇게 말합니다.
네, 말씀만 들어도 <laughs> 큰 힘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는 선생님의 최근 시집의 표제작이기도 한데요. 전쟁과 평화가 있는 내 부엌을 한번 청해 듣고 싶습니다.
네. 전쟁과 평화가 있는 내 부엌. 놀라지 마세요. 내 부엌에는 물과 불이 있어요. 얼음과 숯불과 영하 20도의 영상 20도가 살아요. 58도의 독한 술과 13도의 순한 술이 있어요. 냉동고에는 치미는 분노와 살인적 치욕이 멈춘 채 정지되고 세상에 세면 안 되는 1급 비밀이 급냉동되어 무표정하게 굳어있고 하나의 서랍엔 비상약이 수북하게 약주인을 향해 위협적으로 수군거리고 한 주먹 털어넣으면 영원한 안식으로 가는 약이 밤마다 눈인사를 하고 5개의 칼이 번떡거리며 용도를 기다리고 한 방이면 돌로 깨어지는 쇠뭉치 방망이가 있고 잘게 잘게 찢을 수 있는 날선 가위가 3개, 쇠구멍도 뚫을 수 있는 장비가 5개. 이름도 예쁜 레몬에이드 주방세제의 거품은 저를 닦진 못하고 페녹시에탄 구연산 나트륨은 내 밥그릇에 얼룩을 남길 것 같고 늘 물이 끓고 있어요. 어쩌다 기름이 끓기도 하지요. 굵은 소금이 슬쩍 쳐다봐요. 탕생선이 금방이라도 푹 익는 300도의 끓는 물, 가축뼈를 우려내 밤새 우려내 그 물을 마시면서 쌀도 푹 익혀 잘게 잘게 씹어먹는 내 부엌. 누르면 볼이 되는 인덕션 옆에는 뼈도 가루가 되는 믹서기가 돌지만 공포와 두려움은 없어요. 잘 길들여져 평화롭게 먹고 마시는 내 부엌.
이런 게 삶? 전쟁 공부에서 많이 보았던 풍경. 박수건 화백의 엽석 속 소가 보는 앞에서 소고기를 잘게 잘게 다지는 도마 위. 밥이 다 되면 전기솥에서 푹 치솟는 연기가 극초음 속 마하 10탄도 미사일이라고 생각하는 이 전쟁의 핵심은 오늘도 먹는 일, 먹을 걸 만드는 일. 밤늦도록 평화로운 공포 속 어둠 내리면 붉은 태양 같은 따뜻한 불이 켜지는 내 부엌.
이 작품은 이른바 부엌의 아이러니를 다루고 있습니다. 식욕의 편에서 보면 요리는 맛을 완성해가는 과정이지만 식욕을 제거하고 보면 피와 살이 튀는 살벌한 풍광이기도 하니까요. 아마도 이런 잔잔한 위트의 시선 뒤에는 언제나 먹이고 보살피는 일이 놓여 있습니다. 그걸 이 시에서는 평화로운 공포라고 하셨군요. 사는 일은 전쟁이지만 또 그게 일상이기도 하니까요. 가장 최근 내신 시집의 표제작이기도 합니다. 작품집을 받아보고 저는 깜짝 놀랐는데요. 선생님 연배에 이른 시인이 낸 시집 중에 아마도 그 분량이나 밀도라는 면에서 가장 압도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집 출간에 얽힌 이야기를 인터뷰 기사에서 보기도 했고요.
네.
편안하게 이 시집 발간의 과정에서 느낀 창작의 열망이나 회한 같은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글 쓰는 일에 대해서 큰절을 하고 싶어요. 내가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그럴 때 글을 쓴다는 그 자체를 앞에 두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고통도 좀 덜하고, 네, 이제 그런 거죠. 또 제가 인생이 어려웠다면 옛날에는, 이번에는 좀 또 육체가 문제가 <laughs> 된 거예요. 그 몸에 이제 여러 가지 병을 앓으면서 굉장히 이제 고통을 겪었는데, 근데 그때 우연히 부엌에서 혼자 밥을 먹다가 앞에 그 김치를 썰다가 남은 칼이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연이죠. 칼은 늘 있었는데 이제 보이는 거죠, 그때. 그래서 이제 내 몸이 너무 허약하고 내 수명이 얼만큼 갈까 뭐 이런 생각까지 하고 이제 그럴 때 그 너무나도 친근하고 내 가족과 같았던 그 김치를 써는 칼이 이상하게 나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제 제가 둘러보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전쟁 도구예요. 네, 부엌에 있는 게 가위며 칼이며 또 이렇게 믹서기며 <laughs> 뭐 모든 게. 그래서 아, 내가 여기에서 그러면 내가 먹을 걸 만들면서 살았단 말이야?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고, 또 저 넓게는 우리나라 전 세계의 전쟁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도 모든 면이 지금 불안한 이런 정서 속에서 아, 우리는 늘 이런 걸 한켠에 가지고 살았구나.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안목은 이것이 평화냐 전쟁이냐라는 것을 갖다가 함께 우리가 이렇게 익히고 온몸으로 살았다는 걸 갖다가 알게 됐죠. 부엌이라는 것은 그런 곳이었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태어나서 지금까지 부엌이 없는 데서 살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시를 쓰게 됐습니다. <laughs>
부엌이라는 곳이 또 조리하는 공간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이를 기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아이 젖주는 공간이 되기도 하고 식사 준비하다가 혼자서 그 서러움에 복받쳐가지고 남들 모르게 또 눈물 흘리는 공간이기도 하고, 예, 부엌이라고 하는 공간이 그래서 또 그런 어떤 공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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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울기도 하고, 네, 네. 우리의 실생활이 그대로 그 안에 다 들어있는 거죠.
예, 예, 집약도가 아주 높은, 예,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뭐 부엌이. 네, 네, 네.
예, 선생님의 마지막 시, 예, 저 거리의 암자를 이번에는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네, 네. 저 거리의 암자. 어둠 깊어가는 수서역 부근에는 트럭 한 대분의 하루 노동을 벗기 위해 포장마차에 몸을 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인과 손님이 함께 야간 여행을 떠납니다. 밤에서 밤까지 주황색 마차는 잡다한 번뇌를 싣고 내리고 구슬픈 노래를 잔마다 채우고 빗댄 농담도 잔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속풀이 국물이 짜글짜글 냄비에서 끓고 있습니다. 거리의 어둠이 짙을수록 진탕으로 우라가 짙은 사내들이 해고된 직장을 마시고 단칸방의 갈증을 마십니다. 젓가락으로 짚던 산낙지가 꿈틀 상위에 떨어져 온몸으로 문자를 쓰지만 아무도 읽어내지 못합니다. 답답한 것이 산낙지뿐입니까?
어쩌다 생의 절반을 속임수에 팔아버린 여자도 서울을 통째로 마시다가 속이 뒤집혀 욕을 게워냅니다. 비워진 소주병이 놓인 플라스틱 작은 상이 휘청거립니다. 마음도 다리도 휘청거리는 밤거리에서 조금씩 비워지는 잘 익은 감빛 포장마차는 한 채의 묵묵한 암자입니다. 새벽이 오면 포장마차 주인은 밤새 지은 암자를 걷어냅니다. 손님이나 주인 모두 하룻밤의 수행이 끝났습니다. 잠을 설치며 속을 졸이던 대모산의 조바심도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거리의 암자를 가슴으로 옮기는데 속을 쓸어내리는 하룻밤이 걸렸습니다. 금강경 한 페이지가 겨우 넘어갑니다.
예, 이 암자는 포장마차고 저 덥수룩한 식객들은, 허기진 걸신들은 모조리 다 수행자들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포장은 암자가 맞겠고 저들은 기나긴 수행의 길에 지친 몸과 정신을 탁발을 통해 공양과 보시를 행하는 중이겠네요. 그러한즉 그냥 먹고 마시는 일에도 다 기도와 수행이 있다는 뜻도 될 것 같아요. 하는 일에 고행과 깨달음이 따로 있을 수는 없겠습니다. 지와 행, 또 선과 행을 따로 두지 않고 몸소 실천하려는 불가의 깨달음이 엿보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이 쉽지 세상의 모든 깨달음에는 그 깨달음의 크기에 비례한 몫이 또 삭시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마도 선생님의 시 마지막에 저 난리통의 하룻밤을 뒤로하고 금강경의 한 페이지가 겨우 넘어갑니다 라고 쓰신 것이 아닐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읽어주신 작품을 선하신 이유 같은 것을 좀 청해 듣겠습니다. 세상이 그야말로 엄청난 속도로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인간의 지위는 예전과 달라지고 있고요. 늘 위기다, 기회다 이러는데요. 팔순을 살아오신 선생님의 지혜로 또 앞으로의 문학을 짊어질 미래 세대에게 당부의 말씀도 겸해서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 포장마차를 암자로 본 거죠. 제가 수서로 이사를 갔을 때 2000년에 이제 남편이 가시고 그리고 2001년에 제가 수서로 이사를 갔습니다. 근데 그때 이사를 갔을 때는 수서 사거리 주변에는 전부 포장마차였어요.
그때 마음도 울적하고 하기 때문에 이제 포장마차에 혼자 가서 이제 그 한 병을 시켜서 한 잔 먹고 오고, 네, 이제 그러면서 거기를 들락거리면서 쓴 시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는 이상하게도 인생의 모조리 다 그 좀 그 낭패를 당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앉아서, 그리고 막 이제 술이 좀 취하면 막 이렇게 속내도 털어놓고 막 하잖아요. 욕설도 나오고 뭐. 암자야말로 이렇게 막 쏟아내고 자기를 수행하는 곳인가 보다 해서 그걸 암자로 본 겁니다, 그냥. 그리고 그 미래 세대들에게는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네.
지금은 너무 이렇게 우왕좌왕 하는데 자기 목표는 자기만 아는 것이다. 목표가 있는 삶이 굉장히 중요하죠. 목표가 있게 되면 아무리 그 뭔가 자기를 이렇게 방해를 하는 게 있어도 그걸 건너뛰게 됩니다. 목표는 생물입니다. 저기 있어요. 살아있는 겁니다. 저는 그 이런 말을 들려주고 싶어요. 겨울나무를 보면 참 신비한 게 있습니다, 선생님. 그 뿌리는 지하에 있는 모든 수분을 감싸서 위로 잎으로 올려주고, 잎들은 햇살을 받은 그 햇살의 따뜻함을 뿌리에게로 내려주고, 서로가 이렇게 왕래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살아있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도 그 내면의 소통이 안 되면 답답함을 느끼고, 그리고 그것이 쉽게 그냥 부러집니다. 부러지죠. 저기 앤드류 카네기 있죠. 왜 철강왕이라고 하죠. 그 사람이 그 죽고 나서 무덤에 이렇게 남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사람 여기 잠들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나는 그 말이 참 좋아요.
네.
그 미래 세대들이 그 정말 앞으로는 더 외로워질 거예요. 네. 앞으로 더 외로워지는 그 순간에 나는 내 혼자 살고 있지 않다. 예. 겨울나무도 이렇게 서로 죽어가면서 생명을 유지한다. 그렇게 해서 그 남들과 더불어 소통하고 그러면서 그 서로의 존귀함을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주면 참 좋겠다. 네, 그런 생각.
말씀을 듣고 보니까 몸과 또 정신이 서로 통해야 되고 나무가 그렇듯이 사람과 다른 사람이 또 세대와 또 다른 세대가 서로 이렇게 소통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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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외로운 거는 저는 생명의 그늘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게 있으면 그늘이 생기는 거와 마찬가지인데 그것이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생명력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좀 더 단단한 그런 어떤 목표 의식에서 오늘의 자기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젊은이들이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오늘은 제게 어머니 같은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선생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 속에 선생님의 성장 과정, 또 고군분투했던 젊은 날들, 스스로 일어설 수 있게 된 한 여성 문학인의 자립과 자존이, 그리고 고통 속에서도 그것을 오히려 끌어안는 열애와 수행이 다 있었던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 인터뷰 어떠셨나요?
네. 네, 오늘 오랜만에 이현 선생님 만나서 또 이런 중대한 얘기까지 하고 <laughs> 근데 제가 뭘 제대로 답을 했나 싶기도 하네요.
예. 예. 아닙니다.
<laughs> 네.
너무 큰 이야기를 너무 작은 그릇에 담게 돼서 오히려 좀 면구스럽습니다.
아, <laughs> 네, <laughs> 네, 네. 오늘 저는 행복했습니다.
예.
네, <laughs> 네, 네.
오늘 진솔한 인터뷰 감사합니다, 선생님.